그룹 신화 김동완이 이수 응원 논란에 대해 사과했다. 김동완은 일 일 인스타그램에 과음으로 판단력이 흐려져 많은 분들에게 실망과 상처를 안겨드렸습니다. 죄송합니다. 라는 글이 담긴 자필 사과문을 올렸다. 김동완은 무엇보다 많이 응원해주고 오랜 시간 곁에 있어준 분들에게 상처를 준 것이 가장 후회됩니다. 라고 전했다. 앞서 김동완은 인스타그램에 언제쯤 들을 수 있을까? 객석에서 듣는 이수 목소리라는 글을 올렸다. 이를 본 네티즌들은 실망이다, 좀 불편하네요, 사회적으로 무례 일으킨 사람을 해 등의 반응을 보였다. 김동완은 비판이 쏟아지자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와 정말 다행이다. 내가 나한테 실망해서 라는 글을 올려 또 다시 논란을 빚었다. 한편 엠씨 더 맥스 이수는 지난 이천구 년 미성년자 성매매 혐의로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다.